여기는 전남 신안군 자은도 자은섬의 외기해변인데요. 이 지금 길들이 제대로 없어서 내비가 위치를 정확히 못 찾아주는데, 여기서 하나 둘 두 번째나 세 번째 저 풍력발전기 지금 서 있는 거, 그 앞에가 외기인 것 같아요. 근데 결국 이게 이어진 게 다 외기해변인 것 같고요. 어, 지금 길이 없어서 다행히 풍력발전소 길이 계속 <laughs> 예, 수리하는 길이 있어서 그 길 따라 지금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. 아, 여기도 너무 멋있다. 이 숨은, 숨은 해변들이 너무 멋있는 게 많은데, 이 지금 저 천사대교 건너온 섬 다섯 개 중에 이 자은도에만 이렇게 섬이, 저 해변이 이렇게 아름다운 해변이 많은 이유가 참 독특하네요. 이 자은도하고 저 무안에서 오는 증도에 이제 그, 아, 거기는 페리로 건너와야 되는데요. 같은 신안군인데 증도는 무안면에, 무안군에서 이렇게 연-, 연결이 되는데, 그 건너오는 길이 신안 해저 유물선 발견되는 그런 위치예요. 그래서, 어, 아무튼 그런 연유인가? 여기 왜 이렇게 모래톳이 이렇게 좋은 데가 많지? 아무튼 엄청 멋진데 <laughs> 조만간 어두워지고, 예, 예, 살짝 위험한 관계로 빠져나가겠습니다.